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성훈남의 호주인맥입니다. 오늘은 코로나십구와 관련해서 호주 정부가 취한 한국인의 호주 입국 금지에 대한 해결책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가 팬데믹으로 분류되면서 전 세계가 코로나십구의 파급력이 미치는 영향권 아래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국내적으로도 이젠 대구 경북 지역을 넘어서서 서울에서도 코로나십구로 인한 확진자 수가 늘어나고 있기도 하고, 국내를 넘어서 해외에서도 코로나십구로 인한 확진자들이 계속해서 발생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오늘 영상에서는 호주로 입국해야 하는 분들의 상황에 맞춰서 특히 호주로 입국해야 하는 유학생들, 학교 입학을 앞둔 분들 혹은 호주 유학을 생각하고 계셨던 분들을 위해서 코로나십구와 관련된 해결책에 대한 몇 가지 팁을 드리고자 하는 영상입니다. 네, 우선 현재 호주 상황에 대해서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주 정부는 삼월 오일자로 한국발 외국인의 호주 입국 금지 조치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중국, 이란, 그리고 한국으로부터 오는 외국인들의 입국을 금지하고 있는데요. 삼월 오일에 발표했던 이 금지 조치는 기존에는 삼월 십사일까지 시행될 예정이었으나 어제 날짜인 삼월 십이일에 이러한 입국 금지 조치를 한 주 더 연장하겠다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지금으로서는 삼월 이십일일까지 한국발 외국인의 호주 입국 금지 조치가 시행될 예정이며, 그 이후에 이 조치가 연기될지 아니면 중단될지는 호주 정부의 발표를 확인해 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심스럽게 예측해 보자면 호주 내에서도 코로나십구로 인한 확진자 수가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런 입국 금지 조치가 쉽게 풀릴 것이라고 예상이 되지는 않습니다. 네, 여기 한 가지 더 조심스러운 의견을 덧붙이자면 호주는 한국발 외국인의 입국을 금지하는 조치를 시행하고 있긴 하지만 한국을 떠나서 십사 일간 호주에서 입국 금지를 하고 있지 않은 나라에 머무는 경우에는 호주로 입국이 가능한 상황이긴 합니다. 실제 호주에서 학업을 진행하고 있거나 호주로 꼭 들어가야 하는 중국 학생들의 경우에는 중국을 떠나서 제삼 국에 십사 일 이상 머무르다가 호주로 들어가는 이런 방법을 써서 호주로 들어가고 있는 중국 학생들이 많은 현실이기도 하고요. 근데 물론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본인이 코로나십구와는 전혀 무관한 건강한 사람이라는 것을 입증할 수 있어야 한다는 전제는 반드시 필요하고요. 네, 그래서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 호주로 유학을 가고자 했던 한국 학생들 또는 호주 유학을 뭐 삼, 사, 오월경에 예정하고 있었던 학생들이 취할 수 있는 실질적인 조치가 무엇인지 제가 한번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대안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아까 중국 학생들의 사례를 예시로 든 것처럼 한국 학생들의 경우에도 호주가 입국 금지 조치를 취하고 있지 않은 제삼 국에 입국해서 십사 일 이상을 머무른 뒤에 호주로 들어가는 방안이 가장 좀 실질적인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현재 한국인의 입국을 금지하는 나라는 호주 외에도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어떤 나라에 입국해서 십사 일 이상을 머무르고 호주로 들어갈 수 있을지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네, 어제 날짜인 삼월 십이일에 외교부가 발표한 한국인 입국 금지 국가들의 리스트를 정리해본 결과 현재 한국인의 입국이 가능한 나라들 중에서 호주로 가기 전에 십사 일 정도를 경유할 수 있는 그런 나라로 가장 알맞은 나라들의 리스트를 꼽아보자면 태국 그리고 필리핀 정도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태국 같은 경우는 한국인들을 대상으로 사십팔 시간 이내에 발급된 건강 확인서가 있는 경우, 그리고 십만 불 이상이 보장되는 보험 가입증이 있는 경우에는 입국을 허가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부터 음성 판정을 받고 건강하다는 증명서가 있다면, 그리고 보험 가입 서류가 있다면 여러분들이 태국으로 입국이 가능한데요. 네, 이렇게 태국으로 입국하는 경우에는 무증상자로 확인된 경우 자가격리 조치를 취해야 하는데요. 십사 일 동안 자가격리 조치를 취하게 됩니다. 호텔이나 숙박업소 등에서 십사 일 동안 계속 자가격리를 하셔야 합니다. 이렇게라도 자가격리를 십사 일 동안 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이제 호주로 입국을 하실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되시는 것이고요. 네, 태국 외에 필리핀도 이렇게 경유하기에 적절한 나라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필리핀 같은 경우는 대구 경북에서 지내지 않은 한국인들의 입국에 대해서는 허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필리핀으로 입국하기 십사 일 전에 대구 경북 지역을 방문하지 않은 분들은 필리핀에 입국하셔서 십사 일 동안 계시다가 호주로 입국하는 방법을 생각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 필리핀 같은 경우에는 입국한 뒤에 십사 일 동안 자가격리를 취해야 한다는 조치를 시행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태국보다는 비교적 자유롭게 필리핀에서 생활하시다가 십사 일이 지난 뒤에 호주로 입국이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제삼 국을 경유해서 호주로 입국하는 방법은 정말 호주 입국이 시급한 분들에 한해서 추천을 드리는 방법입니다. 경유해야 하는 비행기 값이나 호텔이나 숙박업소에 머물러야 하는 어떤 비용 등이 또 발생하기도 하고 예상하지 못한 다른 리스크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최후의 보루로 생각해 볼 수 있는 대안이라고 여러분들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다른 한 가지 해결 방안은 호주 정부의 입국금지 조치가 풀릴 때까지 대기하는 방법입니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대안이기도 하고 사실상 이 두 번째 해결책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더 많은 상황이기도 합니다. 이 호주 정부의 한국인 입국 금지 조치가 지금으로서는 삼월 이십일일까지 시행 예정이고 당분간은 쉽사리 해제될 것으로 보이지는 않지만 이런 입국금지 조치를 장기간 동안 또 시행하는 데는 어느 정도의 부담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장기간 지속될 것이라고 보여지지는 않는 것이 저의 판단입니다. 물론 조심스럽긴 하지만, 그리고 제 개인적인 판단이기는 하지만 많은 분들께서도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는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당장 호주로 입국해야 하는 시급한 상황에 처하지 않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호주 정부 입국 금지 조치가 해제될 때까지 당분간은 기다리는 게 가장 현실적인 방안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조금 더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팁을 하나 드리자면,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 호주로 입국할 때 관광 비자로 입국하는 것은 굉장히 까다로운 심사를 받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호주로 입국하고자 하는 분들은 학생 비자를 통해서 입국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당장 시행되고 있는 호주 정부의 한국인 입국 금지 조치가 풀린 뒤에도 관광 비자보다는 학생 비자를 받아서 호주로 입국하는 게 훨씬 더 입국 가능성이 높을 것이라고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호주라는 나라는 유학 산업이 차지하는 경제의 비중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런 상황으로 봤을 때 호주 정부에서도 유학생들의 입국을 언제까지나 막을 수는 없는 상황이라고 그렇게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제삼국을 통해서 호주로 입국하고자 하시는 분들도, 그리고 호주의 한국인 입국 금지 조치가 풀린 뒤에 입국하시고자 하시는 분들도 모두 학생 비자를 통해서 입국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니 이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코로나십구가 전 세계적인 팬데믹으로 분류되면서 그 여파는 한동안 미칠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들의 건강을 지키는 것이겠지만 또 현실을 살아내야 하는 많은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런 분들에게 조금의 도움이라도 드리고자 하여 이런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으니 참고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성원남의 호주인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